수영 기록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 이 세 가지만 얘기하면요. 스트로크 카운터, 스트로크 템포, 즉 레이트라고 하는데 손이 돌아가는 속도, 그 다음에 한 번에 나가는 거리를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팔만 빨리 돌린다고 해서 기록을 줄이는 것도 아니고요. 아무리 테크닉이 좋아도 팔이 돌리는 속도가 느리면 기록이 줄이지가 않죠. 이 두 가지, 테크닉과 팔이 돌아가는 속도가 서로 어느 정도 가장 효율적인 상관관계가 있을 거예요. 그걸 찾아야 되는데 무조건 이럴 때 가슴을 누르면 더 빨라진다고 얘기는 못하죠. 왜냐면 가슴을 누르면서 한 번에 나가는 거리는 길어지더라도 팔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속도가 느리면 전체적인 기록은 안 나오죠. 하지만 가슴을 충분히 누르면서도 팔 한 바퀴가 돌아가는 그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면 기록은 빨라지죠. 근데 가슴도 누르고 팔도 똑같이 돌렸는데 나가는 거리가 비슷하면은 그것도 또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한 가지 요인만 줄이면 기록이 주는 게 아니고요. 이 여러 가지가 같이 섞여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코치들은요, 어떤 요인을 줄일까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기록을 줄일 때